안녕하세요, 조감독입니다. 오늘은 충주호에 와 있습니다. 충주호. 지금 충주호가 비가 좀 많이 내려가지고 한 1.5m 정도 수위가 상승을 해서 지금 오름 수위입니다. 그래서 충주호, 충북 제천에 여기 충주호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지금 큰 댐이라서 충주하고 제천, 단양 이렇게 세 도시에 걸쳐서 형성이 된 굉장히 큰 댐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뭐 충주호라고 또 하고 뭐 청풍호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, 상류 쪽에 단양 쪽은 단양보가 생겨서 단양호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들어와 보니까는 이 골짜기, 저는 이제 제천권에 있는 충주호로 지금 들어왔는데, 여기 골짜기에 지금 고기들이 지금 산란하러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붕어도 있는 것 같지만은 약간 좀 작은 크기의 그런 고기들도 굉장히 여기서 지금 많이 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그 육초들이 잠긴 그런 지형입니다. 보면은 왼쪽으로 쭉 다 이 클로버죠, 클로버, 토끼풀이 지금 많이 나 있는 상태인데 물속에는 지금 그런 풀들이 다 잠겨 있는 지금 상태입니다. 다행히 뭐 이렇게 밑걸림은 이렇게 심하게 생기지 않은 지금 상태고요. 제가 지금 앉은 곳의 수심은 1m에서 한 1.8m, 거의 깊은 데는 거의 한 2m까지 나옵니다. 그런 수심층으로 해서 약간의 그 얕은 곳으로 나오는 이 붕어들을 한번 노려보려고 이 수심층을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. 저희 건너편에서도 지금 막 고기들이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여기 워낙 지금 풍경이 아름다워서 이 좋은 풍경에서 진짜 월척 붕어까지 만난다면은 아주 뭐 더없이 좋은 그런 환경입니다. 물색도 지금 적당히 뿌옇게 지금 돼가지고 뭐 여건은 지금 상당히 괜찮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보니까 이제 수위가 올라가면서 아주 작은 그 뭐 살치 같은 것들이 여기 풀밭 얕은 곳에서 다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부 들어와 가지고 아마 이 작은 고기들도 들어오면은 큰 붕어들도 아마 좀 해가 지고 나면은 좀 밤에 좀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.
여기는 좀 산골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해가 좀 일찍 졌습니다. 조금 있다가 케미라이트로 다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수위가 지금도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, 물이 지금도 약간씩 계속 지금 오름수위입니다. 아까 낮에 왔을 때보다 지금 한 5cm 정도는 지금 수위가 또 늘어났습니다. 아, 이 뭐야? 뭐니 이게? 아, 이 브루길이잖아, 브루길. 참. 야, 무슨 밤에 브루길이 잡히냐. 밤에 브루길 나왔습니다, 밤에. 야, 이 브루길이 있네. 입질을 한번 해주면 좋을 텐데 아직까지는 그냥 브루길 외에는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. 찌를 건들기는 하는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지나가면서 툭툭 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본격적인 입질로 찌올림으로 이렇게 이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. 수위가 계속 올라서 찌를 계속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려주고 있습니다. 지금 어제 처음 낚시할 때보다 수위가 지금 한 30cm 정도 불어났습니다. 그리고 어제 계속 산란이 들어와 가지고 밤새 산란을 하고 지금까지도 계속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. 붕어들이. 조금 산란하는 장소에서 조금 떨어진 곳으로 옮겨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포인트를 다른 골짜기로 지금 이동을 했는데요. 여기도 지금 잉어 산란이 대단합니다. 지금 여기저기서 막 산란하느라고 상당히 지금 소란스럽습니다. 잉어들이 일단 좀 빠져나가야 붕어들이 들어올 텐데, 지금 막 여기저기서 지금 난립니다. 지금 거의 지금 잉어 산란 쇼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잉어들이 좀 빠져나가야 붕어들이 들어올 텐데, 지금은 완전히 지금 잉어 산란 쇼입니다. 지금 이 시기가 이 붕어 낚시 장소 선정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시기입니다. 배수기이기도 하고 댐이나 강 이런 데를 좀 선정을 해야 되는데, 이게 낚시 와서 지금 이 시기에는 이제 붕어 얼굴 보는 게 좀 쉽지가 않네요. 장소 선정을 좀 더 잘 해가지고 다음번에는 붕어 얼굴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경치 좋은 곳에 와서 너무 여기는 풍경이 화려하기 때문에 자연 속에서 하루 그냥 낚시하다 간 걸로 만족합니다. 다음번에는 붕어를 조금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서 멋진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